이제는 제가 경북을 키워보려고 합니다. 이제는 경북입니다. 군의원부터 시작해서 도의원까지 한 번도 진 적이 없습니다. 경북에서의 관전 포인트는 누가 이기느냐가 아닙니다. 경북의 민주당이 얼만큼 성장하느냐, 이것이 이번 선거의 관전 포인트입니다. 그 앞길에 제가 서 있을 것입니다. 김대중 노무현의 꿈을 기억하십니까? 전 국민이 골고루 사랑하는 정당 더불어민주당, 그 꿈을 가슴에 새기고 뼈에 새기고 거리를 누비는 전사들이 경북에 있습니다. 이번 선거에서 백여 명의 후보들이 출마했고 그들과 함께 경북의 성장을 위해서, 경북 민주당의 성장을 위해서 그 앞에 제가 서 있을 것입니다. 어렵다고 물러서지 않을 것이며 피하지 않을 것입니다. 여러 동지들의 도움을 받아, 격려를 받아 승리의 현장에서 함께 할 것입니다. 고맙습니다.